오늘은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기쁘게 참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내게서 들은 가르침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가르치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또다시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가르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사답게 주여 우리가 받는 고난을 함께 겪으십시오. 군사는 자신의 지휘관을 따라 기쁘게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작은 일에는 신경을 쓸 수가 없습니다. 경기하는 사람이 규칙을 어기면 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열심히 일한 농부가 수확된 곡식을 먼저 얻는 것이 당연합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있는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바울은 디모데가 전도하고 가르치는 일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디모데도 바울처럼 사람들의 공격과 비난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 거니까요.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고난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군사, 운동선수, 농부의 예를 들면서 원하는 목표를 위해 훈련하고 노력하는 자세를 가르쳤어요. 군인처럼 지휘관의 명령을 따르는 일에 집중하고 운동선수처럼 규칙에 따라 경기하고 농부처럼 부지런히 일하며 참고 견디라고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더 잘 믿고 알아가면서 어려움이 와도 기쁘게 이겨내라고 말했어요. 고난을 이길 힘은 예수님 안에 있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항상 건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